에이지 오브 엠파이어스 투, 여러분을 역사의 현장으로 초대합니다. 문명이 시작되는 암흑 시대에서 새로운 영토를 개척하고 적에 대항할 군대를 만드십시오. 기술을 연구하여 더욱 강력한 문명을 가진 제국으로 발전하십시오. 여러분들이 극복해야 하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대항하는 수많은 적들과 그들의 강력한 성, 부패한 군주. 하지만 뛰어난 기술과 전략이 있다면 강력한 제국을 건설하고 문명의 결정체 불가사의를 끝까지 지키십시오. 자, 이제 윌리엄 월리스와 함께 강력한 제국을 건설해 봅시다. 우리에게는 지도자가 없다. 타계한 스코틀랜드 왕에게 후계자가 없었기 때문이다. 탐욕스러운 영국 왕 에드워드 일 세가 웨일스와 프랑스 정복에 성공한 후 귀국하자 남쪽에서 전쟁의 기운이 조금씩 일어나기 시작했다. 에드워드 일 세가 스코틀랜드를 주목하고 있는 한 하일랜드는 공포의 그림자가 드리워질 수밖에 없었다. 영국군은 수천 명의 웨일스인 장군병, 수백 명의 강력한 기사, 그리고 수십 개의 공성무기를 보유하고 있다. 반면에 우리 스코틀랜드인에게는 일렬로 진군할지도 모르는 훈련되지 않은 군인들밖에 없다. 재빠른 조치를 취해야 한다. 영국군에게 저항하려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군대를 길러내는 수밖에 없다. 영국군이 스코틀랜드 전체를 공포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들을 저지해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이기려면 우선 진군하는 방법과 싸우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파란색 깃발을 향해 길을 따라가십시오. 우선 병사를 누르십시오. 좋습니다. 이번엔 파란색 깃발 근처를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누르십시오. 좋습니다. 이제 다음 깃발로 이동하십시오. 병사를 누른 다음 깃발 근처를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누르십시오. 훌륭합니다. 다음 깃발로 이동하려면 검은색 영역을 통과해야 합니다. 검은 부분으로 이동하면 지도에 숨겨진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검은색 영역은 탐색하지 않은 지역을 나타냅니다. 이 정도면 진군하는 방법을 충분히 익혔습니다. 이제 다음 깃발로 이동하면 아군을 몇 명 만날 수 있습니다. 모든 병사를 한 번에 이동하려면 유닛 근처를 마우스 왼쪽 단추를 누른 채 주변으로 끄십시오. 그런 다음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 이동하십시오. 병사들을 다음 깃발로 이동하십시오. 모든 유닛이 깃발 근처에 모였습니까?
앞쪽의 길은 영국군 감시초소가 감시하고 있습니다. 마우스를 화면 맨 위로 이동하여 감시초소 건물이 보일 때까지 위로 스크롤하십시오. 그런 다음 빨간색 감시초소를 누르십시오. 좋습니다. 이번에는 마우스를 화면 맨 아래로 이동하여 병사들이 보일 때까지 아래로 스크롤하십시오. 병사 근처를 클릭한 다음 병사 주위로 상자를 끌어 병사들을 선택하십시오. 감시초소까지 길을 따라가십시오. 감시초소를 부숴버릴 때입니다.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감시초소를 눌러 공격하십시오. 감시초소가 파괴되었습니다. 이로써 영국군의 습격이 늦어질 것입니다. 길을 따라 마을로 이동하십시오. 고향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잠깐, 감시초소를 파괴해서 영국군이 화가 났습니다. 마을을 공격하러 오고 있습니다. 당황하지 마십시오. 병사들을 누르고 빨간색 영국군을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눌러 공격하십시오. 적 병사들을 쓰러뜨리면 첫 번째 전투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잘했습니다. 이제 영국군을 어떻게 저지하는지 아시겠죠? 비록 소수이기는 하지만 이제 스코틀랜드도 병사를 보유하게 됐다. 하지만 에드워드 일 세의 탐욕을 없애려면 더 많은 병력을 모집하고 금고에 금을 가득 채워야 한다. 이 주변에 있는 고대 석기와 참나무는 곧 우리의 피로 물들게 될 것이다.